안녕하세요. hannasaem의 singibang-gi입니다. 요즘 핫한 마사지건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언박싱 따라오세요. 자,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마사지건과 부품들이 있고요. 단계는 6단계까지 가능합니다. 어깨, 다리, 허리. 자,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총같이 생겼네요. 요즘 궁금하셨다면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여기 스타트 버튼 있네요. 라이트가 들어오면서 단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1단계, 2단계, 네, 3단계 보이시죠? 점점 손이 떨리고 있습니다. 자, 6단계까지. 그럼 부품을 제가 부속을 연결해서 보겠습니다. 따라오세요. 자, 6단계에서 손이 많이 떨리고 있어요. 자, 보이시나요? 네, 정말 진동이네요. 이 마사지건으로 종아리나 어깨 결리셨던 곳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와우, 느낌이 있네요. 자, 오늘의 와이드 건 마사지건, 자, 여러분 궁금하셨다면 이제 해소가 되셨나요? 네. 단계를 줄여보겠습니다. 네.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